아기 자세로 준비해 주세요. 엉덩이 뒤꿈치에 두 손은 매트 앞으로 쭉 뻗으시고 상체 바닥으로 눌러주면서 이마 매트에 내려놓고 옆구리를 길게 늘려서 손은 매트 앞으로 멀리 어깨까지 길게 뻗어내고 코로 마셨다가 내쉽니다. 양손을 매트 오른쪽으로 천천히 넘기면서 왼손이 매트 바깥쪽에 나가면 두 손을 어깨 너비로 확인해주고 엉덩이는 뒤꿈치에 붙이고 왼손을 앞으로 한 번 더 뻗어서 왼쪽 어깨 그리고 갈비뼈 옆구리까지 길게 늘려줍니다. 상체를 바닥으로 한 번 더 눌러주시고 어깨가 가지런히 바닥을 봅니다. 두 손 정면으로 돌아오시고 반대 왼쪽으로 갑니다. 오른손이 매트 옆쪽에, 손은 어깨 너비, 앞으로 팔 길게 뻗어주면서 두 어깨는 바닥을 보고 어깨와 상체를 아래로 더 눌러주시면서 오른쪽 어깨 옆, 갈비뼈, 옆구리를 더 스트레칭 해줍니다. 상체 정면으로 돌아오시고 엉덩이를 들어 테이블 포즈. 무릎 골반 너비로 오픈, 발등 바닥. 매트 앞으로 한 손 더 뻗어서 바닥으로 상체를 눌러주세요. 팔, 어깨, 가슴 천천히 떨궈주시고 엉덩이는 천장을 바라봅니다. 어깨가 타이트하시면 이마를 내려서 진행. 괜찮으신 분은 턱을 바닥에 두고 진행합니다. 복부를 당기며 엉덩이를 더 뻗어주고 꼬리뼈에서 목뼈까지 쭉 유연하게. 이때 어깨 후면 등 근육에 힘 느끼실 거고 내쉬며 한 번 더 바닥으로 눌러줍니다. 어깨에 힘을 주고 매트를 밀면서 상체 up, 앞쪽으로 살짝 빠져나오시면 됩니다. 어깨 한번 들썩여서 어깨 밑에 팔꿈치, 두 손은 십일자, 발 뒤꿈치 세워서 엉덩이를 천장 위로 들어주세요. 발끝 앞으로 한 걸음 나오셔서 뒤꿈치는 번쩍 들고 엉덩이를 천장으로 들어줍니다. 고개는 살짝 들어서 손 사이 매트를 바라보시고 어깨가 짓눌리지 않도록 두 팔로 바닥을 밀어줍니다. 아랫배를 쏙 당겨내시면서 한 번 더 엉덩이 위로 높게 한 호흡 비워주고 뒤꿈치를 매트로 살짝 내려서 종아리와 허벅지 뒤쪽 스트레칭. 다시 뒤꿈치 들어 엉덩이 천장 하나, 둘, 뒤꿈치 누르고 위로 up, 셋, 뒤꿈치 다운, 위로 up, 넷, 위로 up, 다섯, 위로 up, 뒤꿈치 다운, 후 가능하신 만큼 눌러봅니다. 한 번 더 손으로 바닥 미시면서 어깨 늘려주세요. 셋, 둘, 하나. 무릎을 바닥에 천천히 내려놓습니다. 그리고 한 호흡만 비워주세요. 팔꿈치를 들어서 테이블로 일어나시고 이제는 무릎을 떼 down dog 완전히 올라갑니다. 어깨 가지런히 손으로 바닥 미는 힘, 똑같이 뒤꿈치를 꾹 누르시면서 종아리 뒤쪽과 허벅지 뒤쪽을 늘려주세요. 중심이 상체로 쏟아지지 않도록 어깨를 더 펴고 허리를 길게 늘리시면서 호흡합니다. 셋, 둘, 하나. 오른다리를 천장으로 뻗어볼 거고 골반은 바닥을 보게 닫아서 진행합니다. 왼쪽 종아리와 허벅지 뒷면 힘같이 느낄 거고 오른쪽 다리는 포인에서 더 찔러주세요. 괜찮으면 천장 쪽으로 조금 더 들어 올려 오른 엉덩이 뒤에 힘주고 유지합니다. 셋, 손으로 매트 미는 힘. 둘, 하나. 손 사이 보시며 오른발을 앞으로 가져오시고 뒤에 무릎을 접어 로우 런지로 내려옵니다. 왼발을 뒤로 한 걸음 물러나서 꼬리뼈를 바닥으로 낮추고 오른쪽 앞골반은 늘어납니다. 뒤에 왼발 끝 세워주셔서 엉덩이에 힘 꽉 조여주세요. 발바닥으로 밀면서 천천히 허리를 세워놓고 두 손은 머리 위로 십일자. 아랫배 쏙 당기시면서 위로 상체가 길어졌다가 내쉬는 숨에 뒤로 back bending 한 뼘 밀어냅니다. 엄지에 힘을 주고 뒤로 향해 더 강하게 밀어내면서 어깨 후면에 힘으로 버팁니다. 호흡, 셋, 둘, 하나. 상체는 up, 매트를 짚고 오른다리 뒤로 보내 down dog. 어깨 가지런히 손으로 바닥을 밀어주세요. 마시고 내쉽니다.
이번에 왼발을 천장 쪽으로, 뒷벽도 괜찮아요. 오른쪽은 발을 꽉 누르시고 손으로 매트를 밀어줍니다. 왼다리는 조금 더 가능하시면 천장 방향으로 가능하신 만큼 들어주세요. 이때 너무 골반이 뒤집어지지 않도록 바닥 보게 닫아서 유지합니다. 셋, 둘, 하나. 손 사이 보시고 왼발을 가져와 매트에 짚어요. 뒷무릎 구부리시고 오른다리 뒤로 한 걸음, 꼬리뼈를 바닥 쪽으로 눌러줍니다. 뒷다리 뒤꿈치 세워서 엉덩이에 힘, 바닥을 밀면서 허리를 세워 정면을 보시고 두 손은 머리 위로 십일자. 마시며 상체 늘어나고 내쉬며 뒤로 back, bending. 이때 왼쪽 허벅지에 힘, 뒤꿈치 꾹 밟으면서 매트를 밀어주세요. 그래서 상체가 조금 더 뒤로 열립니다. 엄지에 힘주고 뒤로 더 뻗어보세요. 두 팔 열리지 않도록 팔 귀와 가깝게. 셋, 둘, 하나. 마시며 up, 매트를 짚으시고 왼발 뒤로 보내 down dog입니다. 어깨 가지런히 뒤꿈치 무겁게 눌러서 호흡할게요. 셋, 둘, 하나. 오른발을 천장 방향으로 다시 들어봅니다. 이번엔 골반이 오른쪽 벽을 보도록 돌려내서 무릎을 구부릴게요. 뒤꿈치가 엉덩이 쪽으로 다가오고요. 무릎을 위로 조금 더 밀어봅니다. 오른쪽 골반과 허벅지 앞쪽이 쭉 펴지도록 해주세요. 셋, 둘, 하나.
오른 무릎을 몸통 쪽으로 접어오면서 왼쪽 발 뒤꿈치를 들고 왼쪽 매트 사이로 오른발을 찔러줍니다. 발날 둘게요. 왼쪽 발 뒤꿈치 안쪽 벽을 매트에 두시면서 몸통을 왼쪽으로 돌릴 거예요. 두 다리 무릎을 쭉 펴내시고 오른손 어깨 아래 손목. 천천히 왼손을 하늘로 들어주시면서 시선 천장. 발끝 미는 힘, 오른쪽 어깨 전거근과 옆구리 힘으로 홀딩. 셋, 둘, 하나. 왼손 바닥 짚으시고 다리 뒤로 빼 down dog. 엉덩이 들어서 어깨 손 정리. 바닥을 미는 힘. 호흡. 셋, 둘, 하나. 이번엔 왼발을 천장 쪽으로 들어보시고 하늘에서 무릎을 구부려 뒤꿈치가 엉덩이를 봅니다. 무릎을 위로 더 들어 올려주시면서 오른쪽으로 살짝 넘기는 느낌. 앞골반, 허벅지 힘주면서 유지. 셋, 둘, 하나. 왼무릎을 몸통 앞으로 오른발 뒤꿈치를 들어 올리시면서 매트 오른쪽 사이로 내려놓고 천천히 무릎을 펴봅니다. 오른쪽 뒤꿈치 안으로 돌리셔서 매트 안쪽으로 눌러주시고 왼손 어깨 밑에 손목. 마시며 오른손 천장 위로. 이때 두 다리로 매트를 밀어주셔야 돼요. 자, 왼쪽 어깨 무너지지 않도록 손으로 밀어줍니다. 어깨 힘, 그리고 옆구리 힘. 셋, 둘, 하나. 오른손 바닥 짚고 down dog 왼다리 뒤로 보내서 마무리합니다. 어깨 가지런히, 골반 가지런히. 손으로 바닥 미는 힘. 셋, 둘, 하나. 오른발을 손 사이로 가져옵니다. 양손은 발 앞으로 한 뼘만 손끝으로 꺼내두시고 오른쪽 다리는 여전히 구부러져 있을 거예요. 중심을 오른 다리로 쏟아내면서 왼발이 살포시 뜨게. 자, 등 펴서 시선 멀리 보실 거고요. 오른쪽 다리 힘 유지한 채로 왼다리를 서서히 들어줄 겁니다. 자, 왼쪽 윗엉덩이에 힘이 들어갈 정도로 들어 올려주세요. 더 가능하시면 조금 더 찌른다는 느낌으로 천장 사선으로 더 뻗어내셔도 괜찮습니다. 오른쪽 다리는 계속 구부려서 가실 거고요. 손에 짓눌리지 않도록 손도 바닥을 밀어서 유지합니다. 오른쪽 허벅지와 엉덩이에 힘 느끼시면서 호흡. 셋, 둘, 하나. 왼발을 매트 뒤에다 멀리. 손 발 쪽으로 걸어오시면서 down dog. 오른다리 뒤로 어깨 미시면서 골반 가지런히 한 호흡 후 뱉으시면서 스트레치. 반대쪽 손 사이 보시면서 왼다리 앞으로. 양손을 앞으로 한 뼘. 체중을 왼쪽 다리로 이동시키면서 오른다리 자연스럽게 up. 그리고 윗엉덩이에 힘 채우시면서 오른발만 위로 뻗을 겁니다. 왼쪽 다리는 계속 구부려진 상태세요. 손으로도 바닥을 미셔서요. 등 펴 시선 멀리 바라보시고요. 허벅지와 엉덩이 힘으로 유지. 셋, 둘, 하나. 오른다리 뒤에다 멀리. 손 밑으로 오시면서 down dog. 왼발 뒤로 보내. 스트레칭 한 번 더. 어깨 골반 정리하세요. 숨, 셋, 둘, 하나. 손 사이 보시면서 오른발 매트 앞으로, 왼발은 시계 열 시, 여섯 시 느낌 바깥쪽으로 발을 살짝 돌려줍니다. 자, 무릎을 필 수 있다면 오른쪽 다리를 쭉 밀어낼 거고, 힘드시면 손끝 세워보시면서 접근, 불편하시면 밑에 도구, 블럭이 있으셔도 좋고, 그게 아니시라면 오른발은 살짝만 구부려서 준비를 하실 겁니다. 자, 등허리가 말려있지 않도록요, 멀리 바라볼 거예요. 이때 아래 허리, 등을 더 펴서요. 자, 오른쪽 발에 힘 꽉 매트 미시고 허벅지 후면 힘 단단하게 조이시고 오른 엉덩이를 뒤쪽으로 계속 밀었어요. 그리고 손끝 세워 시선 멀리 한 호흡 비우시면서 균형 잡고, 괜찮으시면 한 손 한 손 떼서 뒤로 차렷, 골반 쪽으로 양손을 뻗고 하체, 골반 힘쓰며 버팁니다. 호흡할게요. 셋, 복부를 당겨보세요. 둘, 하나. 어깨 한번 뒤로 쭉 같이 밀어냈다가 천천히 바닥 짚으시고 오른다리 뒤로 보내 down dog. 어깨 가지런히, 골반 가지런히 바닥 미시면서 한 호흡만 정리할게요. 반대 손 사이 보시면서 왼발 앞으로 나오시고 오른다리는 안으로 시계 두 시, 여섯 시 느낌. 다리 사이가 너무 멀면 더 힘들어서 한 배 반 정도, 골반 너비 일 점 오 배쯤. 자, 왼쪽 다리 무릎 펴시면서 엉덩이를 뒤로 보내 허벅지 뒤가 벌써 뻐근하게. 그리고 손끝 세워서 등 펴고 시선 멀리 한번 바라보시면서 유지. 너무 배에다 힘 풀고 있으면 허리가 아파서 배를 쏙 복부 앞면 코어 긴장하시면서 버틸게요. 자, 왼쪽 후면 힘 늘리고 있고요. 양손을 천천히 뒤로 차렷 보내주시면서 유지합니다. 셋, 어깨도 뒤로 한번 열고 둘, 하나. 매트를 짚고 왼발 뒤로 보내 down dog입니다. 어깨 골반 가지런히 바닥을 미는 힘, 셋, 둘, 하나. 매트에 무릎을 내려봅니다. 아까처럼 그 손바닥 자리에 팔꿈치를 내려놔 보세요. 똑같아요. 어깨 너비고요. 손으로 바닥을 밀어서 어깨가 기대지 않도록 힘 바짝 써줄 겁니다. 자, 뒤꿈치 세워놓은 채 엉덩이 하늘로 들어 마지막 down dog 쭉. 자, 아까 맨 처음에 했을 때 down dog 느낌하고 지금하고 비교를 해보시면 됩니다. 아까는 어깨가 덜 풀려서 막 긴장감이 느껴지고 더 뻐근한, 뻣뻣한 느낌이 들었다면 지금은 어깨가 좀 더 부드럽게 열리면서 바닥을 힘있게 밀 수 있어요. 유지, 셋, 둘, 하나. 천천히 무릎 내리고 발등 아기 자세. 뒤꿈치 엉덩이 두 손 뻗어서 상체 한번 눌러줍니다. 천천히 고개를 들면서 테이블 포즈로 올라오세요. 무릎 정리만 한번 해주시고 골반 너비, 발등입니다. 자, 이제 오른손을 왼 겨드랑이 사이로 넣어서 왼쪽을 보시고 어깨랑 오른쪽 귀를 바닥에 둡니다. 왼손으로 매트를 밀어내시면서 상체를 조금 더 천장 쪽으로 회전 돌려줄게요. 오른손으로도 매트를 살짝 눌러서 이때 골반이 왼쪽으로 밀리지 않도록 골반은 가운데에 숨 한번 비우시고 둘, 하나.
왼손이 바닥을 밀면서 상체 일어납니다. 테이블이시고요. 마지막 왼손을 팔 사이로 오른 겨드랑이 사이 어깨 천천히 내리시면서 시선은 오른쪽입니다. 오른손으로 바닥을 밀면서 시선도 살짝 천장 쪽으로, 골반은 왼쪽으로 더 가져오시고 아래 허리를 더 펴서 허리 근육도 회전. 셋, 둘, 두 손으로 매트를 한 번 더 밀어주세요. 하나, 오른손으로 누르면서 일어나고 테이블, 뒤꿈치 엉덩이, 마지막 아기 자세. 자, 무릎을 V자로 여시면서 상체를 그 사이로 쑥 눌러주세요. 복부를 바라보면서 roll up 천천히 일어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Down dog을 반복적으로 움직이면서 굳어있던 어깨와 등 근육을 유연하게 풀어주는 요가였어요. 구부정하게 지내시거나 어깨가 조금 어, 답답하신 분들, 많이 좀 굳어있다, 긴장되어 있다 하시는 분들이 많이 해보시면 어깨가 점점 열리고 또 부드러워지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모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나마스떼.